좌회전 좌회전 짜짜라짜짜 좌측으로 좌측으로 좌측으로. 바람의 언덕이에요. 바람의 언덕. 차가 오나 안 오나 잘 보고. 오케이, 안 와요. 자, 좌측으로 올라갑니다. 자, 짜짜짜라짜짜짜 짜짜라짜짜짜 짜짜라짜짜짜. 오른쪽으로 붙어라. <laughs> 오른쪽으로 붙어라. 오, 조심 조심 조심. 불떡. 아이뚜야. 자, 자작나무가 겁나게 많습니다. 쭈쭈르쭈쭈쭈쭈. 고바위를 올라가요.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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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널찍어니 돌아야지. 오, 바람개비가 겁나 커. 바람개비 바람개비 빠빠라 빠빠라 바람개비. 좋아 좋아. 취사 야영 주차금지. 좋아. 취사 야영 주차금지. 좋아. 쭉쭉 올라가. 우린 절대서행. 주차금지 절대서행. 바닥에 흙도 있어. 절대서행 뭐야? 오른쪽으로 가라는 거야? 절대서행 바람의 언덕. 오, 오프로드 오프로드 오프로드. 돌돌돌돌돌. 임도네 임도. 차가 왜 나오니? 일방통행 아니었나요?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게? 내비는 일로 가래. 야, 구경해, 빨리. 여기 구경하면서 가는 거야, 이게. 배추, 배추. 어, 배추. 어.
아니, 바람이 언덕인데 왜 분차 하나도 안 도는데?
야, 조심, 조심. 바람이 멈췄어.
야, 우리 오프로 치는 거야?
어, 서행해. 서행을 하세요. 서행을 하세요. 야, 이 길이 점점 이상해진다.
바, 반대편에 네 개는 다 도네. 이쪽 것만 안 도네.
어.
어, 깜짝!
<laughs> 야, 다시 괜찮아졌어, 여기. 다시 괜찮아졌어.
어, 어, 어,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세요. 턱 털어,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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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턱 털어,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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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턱 털어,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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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음, 차들이 한 대씩 가긴 가네. 아, 이게 뺑글뺑글 돌아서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나 보다. 이 킬로미터. 어. 어, 뺑글뺑글 돌아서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오, 씨발, 뭐야, 이거. 물이야? 천천히, 천천히, slow, slow, quick, quick. 바람의 언덕, 바람의 언덕이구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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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흙탕. 발 내리지 마. 한 방에 통과해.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이제 고바위로 올라간다, 이제.
오, 십일 도에 동네 십일 도. 야, 고바이에 오프로드야. 씨발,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이쪽, 이쪽, 이쪽. 자, 내가 밟은 대로 지나가.
형 랜드로버?
<laughs> 그런 거야? 나라라라라라. 아유, 이정표가 있네, 여기 또. 좌측으로. 바람의 언덕. 오른쪽은 막다른 길. 어, 좋아. 우리는 바람의 언덕으로 쫙 가는 거 쫙. 조심해. 여기 논두렁이 빠져. 논두렁이 빠지니까 조심해. 어우, 십일 도야, 십일 도. 급코너, 급코너. 급코너, 족같은 급코너. <laughs> 씨. 어, 족같은 급코너. 흙도 있어, 조심해. 족같은 급코너. 자신 없으면 내려가.
돌리는 게 더 힘들어.
어, 못 돌려, 여기. 멈추면 안 돼. 한 방에 가야 돼. 여기 일방통행이니까 차는 안 내려올 거야, 일단. 아니, 우린 저쪽으로, 오른쪽으로 계속 돌 거야. 코너, 코너. 자, 서서히 그 코너. 눕히면, 눕히면 뒤져. 야, 흙도 많아, 흙도, 씨발. 흙도 많아! 이거 <laughs> 조심해라, 조심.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정상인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고고, 고고. 고고, 고고. 고고. 좋아, 좋아. 이 아가씨 맨 뒤로 왔네. 좋아. 바람의 언덕 한번 구경해봅시다. 야, 이런 게 명품 투어지. 씨. 그럼 계속 가, 계속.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뭔 뿅뿅 소리나. 추워, 추워. 왜?
여기가, 여기가 정상이에요.
어, 우린 여기서 가면 돼. 정상까지 올라가, 정상으로.
여기가 정상인데?
어. 자신 없으면 가지 말고.
여기가 정상이에요.
어, 여기서, 여기서 사진 찍고 가자. 식사 맛있게 하세요. 우리 여기 사진 찍고 갈 겁니다. 빨땅 내려서 준비를 해.
타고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아, 뭘 타고 찍어, 내려. 아까처럼 그렇게 찍을 거야. 예? 오백삼십. 그 다음 나머지 천, 천삼백. 자, 여기 뭐야, 여기. 오케이. 자.
뭐 렌즈가 안 움직이는데요?
아니야, 아, 소리 나잖아. 됐어, 됐어. 준비, 준비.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